이제 오늘은 감바스를 해볼 텐데요. 오늘도 맛있게, 쉽게, 간단하게 해보겠습니다. 먼저 마늘을 준비할 텐데요. 마늘은 한 20개에서 한 30개 정도 넉넉하게 넣겠습니다. 다지셔도 되고 이렇게 으깨셔도 되고 취향대로 하시면 되겠습니다. 마늘을 많이 넣으셔야 맛있으니까 좀 넉넉하게 넣으시면 좋겠죠? 마늘이 이렇게 준비가 되셨으면 팬에 기름을 부으시고 가능한 기름도 취향에 따라 그거 하시면 되겠는데, 저는 요거를 할 때 기름을 가능한 많이 넣고 마늘 향을 우린 다음에 덜어 놓기도 하고, 또 이제 요리를 해서 먹은 다음에 남은 기름을 따로 뒀다가 여러 요리에 사용하시면 유용하게 하실 수 있고요. 약불에서 천천히 마늘이 갈색이 될 때까지 마늘 향이 잘 우러나도록 해주는 게 첫 번째 할 일이고요. 그리고 마늘 향이 잘 우러나는 동안에 토마토를 준비를 하겠습니다. 토마토는 반 갈라주시면 되겠습니다. 토마토 12개 넣었고요. 간단한데 시간은 걸리는. <laughs> 네, 마늘이 이제 노릇노릇하게 익어가는 게 보일 때 토마토 넣어주시고, 토마토가 껍질이 터지는 게 보이시면 이제 새우도 넣어주겠습니다. 새우는 물기를 제거하고 넣으셔야 되고요. 너무 맛있겠죠? 쉽죠? 어려울 게 하나도 없죠? 간단합니다. 재료만 있으면 누구나 집에서 꽤 할 수 있는 그런 요리입니다. 이제 불에서 내리기 직전에 저는 소금을 넣습니다. 소금을 넣는 시기도 사람마다 조금씩 다른데, 마늘만 들어갔을 때 소금을 넣어보니까 마늘에 소금이 달라붙는지 흡수를 하는지 어쨌든 마늘이 너무 짜져서 일찍 넣지 않고요. 거의 다 됐을 때 소금을 넣습니다. 그래서 이제 지금 소금을 치고 다 된 겁니다. 굳이 담을 필요 없죠. 저희는 그냥 이렇게 놓고 먹어요. 집에서는 내 맘대로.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됐고요. 빵하고 같이 맛있게 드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오늘도 감바스가 간단하게 완성이 됐습니다. 시간은 조금 걸리지만 간단한 요리입니다. 집에서도 얼마든지 만들어 드실 수 있습니다. 한번 드셔보시길 바랍니다. 맛있게 드세요. 먹어볼까요? 너무 맛있지요? 지금 너무 많이 짜면 되니까. 기름만 찍어도 맛있어요. 이런 재미를 모르고 살면 무슨 재미로 사는 거야 대체? 먹는 재미를 모르면?